자, 이번 시간에는 with 구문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보시면은요, 이 sub query는 50번 부서의 직원들을 조회를 했어요. 얘는 50번 부서의 평균 salary를 구했습니다. 이건 한 행이 나오겠죠. 그럼 특별히 이제 얘는 join 조건이 필요가 없죠. join 조건 필요 없고 이제 뭘 했냐면은 이 두 개의 이제 sub query를 뭐 이렇게 이제 join하게 되면 그냥 여기 있는 저 뭐 조회된 직원 개수만큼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어떻게 해요? A.salary가, 자, 50번 부서에 있는 이 직원의 salary가 뭐 B. average salary. 자, 이 50번 부서의 평균 salary보다도 그러니까 50번 부서 직원들 중에서 평균 salary보다도 급여를 적게 받는 직원들을 다 조회하라. 이 말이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sub query를 뭐 두 번을 실행해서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거를 자, with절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느냐면, 자, with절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제 아까 이 sub query에 대해서 여기 갖다 놓고요. 이제 사실 별칭을 여기 A라고 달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with절을 이용해서 sub query에 대해서 이렇게 별칭을 달았습니다. With절을 써서 콤마 또 이제 요 밑에 거는 B라고 줬죠. 자, 이렇게 sub query에 대해서 이제 별칭을 이렇게 달아서 정의를 해 놓고요. 자, 정의를 해 놓고 이제 from절에서는요, 바로 그냥 이 별칭을 그대로 썼습니다. A하고 B라고 바로 썼어요. 위에 거는 from절에다가 sub query를 정의하고 이걸 A, 뭐 이걸 B 이렇게 했는데 그럼 from절이 좀 복잡해졌는데 이제 얘는 with절을 써서, 자, 여기 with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에요. 한 문장. With 해서 이제 select 절에서 sub query를 다 정의하면서 별칭을 다 줘놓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from절에다가 A, B라고 했죠. 그러니까 A, B 해서 A. Salary가 뭐보다 작다? B. Salary보다 작은 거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. 사실 이렇게 하면은 얘나 얘나 뭐 그렇게까지 야, with절 쓰니까 좋다. 뭐 이 정도까지 생각은 이렇게 들지는 않아요. 자, 그런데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with절을 썼을 때 좀 굉장히 좀 강력해지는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보세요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일단은, 자, 여기 보시면은요. Employee 테이블에 있는 모든 급여를 다 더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부서별로, 자, 이거는 이제 자, 직원들이 근무하는, 자, 여기 보면 직원 테이블에 있는 부서 아이디만 뽑는 거죠. 자, 부서 중에서는 직원 한 명도 근무 안 하는 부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직원이 근무하는 부서 중에서, 자, 이제 총 부서의 개수를 이렇게 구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요 subquery 하면 행이 하나죠. 그래갖고 뭐야? 여기는 이제 여기, 자, 이제 요거는 이제 전체 직원의 수를 이렇게 이제 더하기 하는 거고요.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다? 자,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아니, 전체 직원의 그러니까 급여, 모든 직원의 급여를 가지고 구해놓고, 자, 이거는 뭐 그 직원이 근무하는 부서의 개수로 나눴죠. 그건 뭐야? 이제 모든 직원들의 급여를 다 더해놓고 그걸 부서 개수로 나눠보면 부서별 총, 뭐라 할까요, 이제 부서별 총 급여액인데, 그지? 부서별 평균 총 급여액이죠. 맞죠? 그렇잖아. 부서별 평균 총 급여액이 되잖아. 그지? 부서가 10개면은 각 부서당 뭐 받을 수 있는 총 부서에 그 직원이, 그러니까 이걸 또 헷갈린 사람이 있다. 직원의 총 급여가 1000달러야. 부서는 10개야. 그 한 부서당 그러면 총 급여는 뭐야? 총 급여는 얼마라? 100이죠. 그러니까 부서별 평균 총 급여 합계액 맞죠? 이렇게 보는 게 맞고. 자, 그럼 부서별 총 급여, 평균 총 급여 합계를 이렇게 구했단 말이지. 자, 그런데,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그렇다면 난 이걸 구하려고. 부서별, 자, 부서별로 급여의 총합이, 자, 부서별 실제 그러니까 급여의 총 그 합이, 자, 뭐 부서별 평균 총 급여 합계보다도 많이 반 거. 부서별 총 평균 급여보다도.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1000 이렇게 줬고요. 부서가 10개라면은 각 부서당, 각 부서는 뭡니까? 각 부서의 평균, 각 부서의 그러니까 평균 급여 총액은 100이죠. 근데 실제로는 이제 뭐 1번 부서는 130을 받을 수도 있고 2번 부서의 총 급여액은 70에서 1수 있죠. 나는 이걸 구하겠다는 얘기지, 이제. 그 부서별 총 급여액이 그 평균적인 급여 총액보다 더 많은 부서. 그건 뭐야? 1번 부서는 100보다 많으니까 많은 부서 맞죠? 이걸 구하라 이거지, 이제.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? 자, 이제 한번 볼까요? 어떻게 구했냐면은 일단은 뭐야? 부서별 급여 총 합계는 이렇게 구하는 거 맞죠? 맞잖아. 부서별 요 급여 총액이 뭐보다 크면 돼요? 여기에 나오는 요 평균 급여 요거보다 크면 된다 이 말이지. 요거 구했잖아. 그 부서별 그 평균 총 급여액이잖아. 그래서 이제 요거 구했고 아까 요 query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요 query는 그대로 가져왔어요. 여기 그대로 가져온 놈입니다. 맞지? 자, 이제 직원들의 총급여액을 뭐로 나눴다? 아까 여기 그 직원이 근무하는 부서의 총 그 급여수로, 아니, 부서수로 나눴잖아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자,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? 요거는 부서별 총급여액이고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 두 개의 sub query가 딱 구했으면은, 자, 요 A라 그랬죠? A에 있는 요 salary가 뭐보다 크면 돼요? 요 sub query, 요 B에 있는 뭡니까? 요거보다도 크면 되는 거죠. 큰 부서를 구해라. 아유, 이걸 갖다가 이렇게, 이걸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좀 구했다, 이 말입니다. 이제 이 복잡하게 이렇게 구했다, 이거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이 sub query를요, 아까 with절로 해서 또 빼보자 이거지. with절로 지금 그러면 또 빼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? 봐봐요. 자, 일단은, 자, 이거 뭐야? 부서별 급여 총액이죠. 맞죠? 이걸 얘라 그랬잖아. 맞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별칭. 자, 그럼 얘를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with로 정의한 이 별칭은 재사용 가능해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부서별로 해서, 자, 직원 테이블에서 부서별로 총급여를 구했으니까, 그건 뭐야? 이거를 전부 다 카운트하면 총 부서수가 나오죠. 맞죠? 그렇잖아. 이거를 다 하면은, 아니, 그러니까, 자, 지금 요거 있죠, 요거를 실행을 하면 부서별 급여 총액이 나오잖아. 그럼 요거 다 개수 다 하면 뭐야? 부서 개수죠. 이걸 다 더해서 이 개수 나누면은 뭐야? 부서 평급액이잖아. 맞죠? 그러니까 이미 이 별칭을 가지고 이걸 한번 구해놨어. 그럼 이제 아까 요거에 대해서 뭐하노? 요거에 대해서 카운트 해가지고, 그지? 뭐 요것도 요거 다 더하고, 그죠? 요거 카운트 해보면 끝이죠? 그럼 야, 이거 평균 그 급여 나오는 거 맞죠? 그럼 query가 간단해지잖아. 그러니까 이 view를 그냥 재사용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밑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? select 해가지고 이제 dept cost, average cost. 그래서 dept 점 cost가 dept cost 점 요 부서 여기 total이 뭐보다 크다? average cost 점 average보다 큰 거만 다 구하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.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. 아까 여기 위에서는 봐봐. 위에서는 여기 부서별 총급여를 구했잖아. 맞죠? 그걸 A라 그랬잖아. 이걸 또 다른 sub query에서 야를 이 A 해가지고 참조 못한다고. 그 참조를 그렇게 제 못해요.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? 안 되니까 전체 급여를 직원들의 급여를 다 더한 거지. 더해서 이건 또 직원이 근무하는 부서의 사원수를 이렇게 또 다 더했다 이 말입니다. 이런 식으로 다 더해가지고 이걸 두 개 나눠서 구하고 막 이렇게 복잡하게 들어간 거죠. 이거를 한번 구했으면은 야의 개수에다가 어? 그지? 얘를 재사용할 수 있었다면 말입니다. 여기서 그러면 이제 야의 개수가 부서 총수고 야의 총합이 전체 급액이잖아, 그지? 이제 그걸 우리가 with절을 쓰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, 이 내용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<clears throat> 다 했어요. 자, with절을 중에서 그 sub query에 대한 별칭을 정의를 하고 이제 이 with절에 정의한 이 그 sub query는 또 다른 그 sub query에서 얼마든지 재활용 가능하다. 이 말입니다.